안녕하십니까, 세상가치티비입니다. 오늘은 법랑채 약 사백억 원에 팔린 이 완에 대해서 설명을 해 드리고자 합니다. 지금 현재 보이는 완은 강희어제라고 해서 붉은색 관지, 사자관지, 방형 내 사자관지가 적혀져 있습니다. 이것은 이천십팔 년도에 약 삼백팔십억 원, 지금 시세로 삼백팔십억 원에 어, 팔렸던 기물입니다. 강희가 법랑채를 아주 좋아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법랑 안료를 외국에서 수입해서 어, 그것을 도자기에 그림을 그리고 또 구워낸 또 특이한 색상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분홍지 법랑채로 그림이 그려진 이 화의 완이 삼백팔십억 원에 이 한 점이 팔리게 되었다면 그 희귀성이라든지 작품성이라든지 역사성이라든지 그 가치에 대한 의미가 있을 것입니다. 강희는 천육백육십이 년도부터 천칠백이십이 년 때까지 왕위를 어, 재임하고 또 그때 어, 도자기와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 어, 이 특히 또 이 법랑채라든지 또 다른 기법에 관련된 부분, 특히 강희청화에 대한 부분은 또 더 유명하기도 합니다. 이 법랑채가 수입이 되고 안료가 수입이 되고 이것이 완성이 되기까지는 이제 강희 말기에 들어와가 옹정 초기 정도에 이제 이 법랑채가 완성이 되죠. 그리고 이제 분채로 넘어가면서 강희, 옹정, 그 다음에 건륭, 옹정이 천칠백이십삼 년도에서 천칠백삼십오 년도, 그리고 천칠백삼십오 년도에서 천칠백구십오 년도까지가 이제 건륭이 어, 자기 임기를 냈고 또 할아버지인 강희보다 더 오래 해서는 안 된다라고 해서 육십 년간의 재임, 재임을 한 기간, 강희가 재임한 기간에 이제 왕위를 내려놓고 뒤에서 한 삼, 사 년간 더, 어, 상황의 그 위치에서 또 왕위를 누렸던, 음, 건륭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도자기가 비슷한 도자기가 참 많이 나와져 있습니다. 그리고 꼭 이런 색깔이 아니더라도 붉은 색깔이라든지 노란 색깔 등 붉은색 관지, 방으로 참 많이 만들어져 나왔는데 그것을 마치 강희 때 진품이라고 생각하시고 또 소장을 어, 많이 하고 계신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물론 어, 진품이다 가품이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가지고 있는 소장자의 기물을 음, 내리거나 뭐 그 가치를 내리거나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일반적으로 어, 대부분 음, 진품이 아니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맞다라는 관점에서 이야기를 드리는 것입니다.
지금 현재 보이는 이 그 화해완 같은 경우 문양이 연분홍과 청록색 바탕으로 되어 있는 이제 그림 자체 개강 안에 들어있는 모란, 국화, 뭐 작약 이런 것들은 주로 이제 그 시대 때 북이나 장수, 길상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도자기, 강희 때 만들어졌던 이 어제 도자기 같은 경우, 특히 밥그릇 완에 같은 경우 어, 자태가 매우 가볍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색깔은 화사하면서도 좀 고운 색감을 좀 보여준다라고 이제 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주로 이제 이 붉은 글씨의 사자, 방형관지 같은 경우에는 황실 전용 제작품이다라고 일반적으로 어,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기법 자체는 이제 법랑이라는 이 안료는 서양 안료입니다. 따라서 서양에서 수입을 하였고, 이 강희 말때 이 분홍색 계열 양홍이라고 하는데 이것이 유입된 이후에 이러한 색감의 도자기가 어, 만들어지는 것이 가능해졌습니다. 그래서 강희 말기 때에 시작되어서 옹정 초기에 이제 확립되어졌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참고로 크기는 직경이 십사 점 칠입니다. 그리고 법랑채 특유의 두껍고 광택 있는 발색을 낸다라고 이 도자기 특성에 대한 부분들이 나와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이천십팔 년도에 경매가 되었던 이천십팔 년도 사월 삼일 날 어, 경매가 되었던 이 도자기의 가격이 인민폐의 일억 구천, 약 어, 평이하게 얘기한다면 삼억 팔천, 어, 삼백팔십육억 정도, 지금 현재 이백으로 곱하면 어, 정도 되는, 음, 가격에 팔렸다라고, 어, 이렇게 박매 연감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뒤에 보면 또 이러한 도자기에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 또, 어, 이러한 도자기, 이 도자기의 특징적인 부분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설명을 하고 또 주시해야 될 부분 등에 대한 부분들을, 어, 참고로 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저부 관지를 보면 강희어제라고 해서 붉은 방형 내에, 사각형 방형 내에, 어, 붉은 사자 관지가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주로 이제 저부관지 특성을 보게 되면 이 붉은 글씨 자체가 필, 획이 균형이 잡히고 붓의 굵기 변화가 분명하다. 네모난 방형 내부에 꽉 차게 쓴다라고 이제 관지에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는 적혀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것들을 어, 감정하는 포인트는 무엇인가? 이 관지에 대한 음, 감정 포인트는 필, 획의 유려함과 기운 생동의 여부가 여부로 본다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주로 이제 이게 진품이고 이제 방품이나 가짜 같은 경우 선이 기계적이거나 번짐이 있다라고 어, 기록되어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런 도자기 안에 유약이라든지 뭐 사진상으로는 정확하게 분별을 할 수 없지만 지금 나와 있는 사진만으로 어, 기본적인 음, 부분들을 설명하기에는 어려울 것입니다만 어, 이 도자기에 관련된 것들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 설명이 되어져 있는 것을 참고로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이 도자기의 채색 기법은 파스텔처럼 부드럽고 청차가 섬세하다. 색의 경계가 날카롭지 않고 자연스럽게 번져 있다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채색에 대한 기법의 감정 포인트는 무엇인가? 특유의 은은한 채색과 투명류의 깊은 광택이 자연스럽게 어울리는지 확인할 필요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 사진만 보고 감정을 한다, 진품 여부를 감정을 한다, 그것은 대부분 음, 일 차적으로 완전히 맞지 않는 것은 그럴 수는 있지만 사진만으로 진위 여부를 어, 감정을 한다, 그것은 불가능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실물을 보고도 루페를 보고도 모든 것을 보고도 전문가도 힘들어하는 것들을 사진만 보고 그냥 음, 알 수가 있다. 그것을 만약에 그렇게 감정을 한다고 하면 그냥 감정비를 날리고 있구나. 또 그렇게 감정을 받았다고 하더라도 그 감정을 대외적으로 신뢰 있게 사용할 수 있는가? 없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감정비를 사진 감정을 한다는 곳에서 감정비를 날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는 이제 문양 배치입니다. 청록색 개광 안에 꽃이 각각 정교하게 배치되어 있다. 그래서 이 안에 개광이라고 해서 이 개광 안에 보면 이 꽃들과 그 그림이죠. 그림이 그려져 있는 이 배치 자체가 아주 정교하게 배치되어 있다. 좌우 균형적인 부분부터 시작해서 확실히 황제가 쓰는 음, 완인데 이걸 대강대강 그리지는 않았겠죠. 그래서 그 작품에 대한 정성스럽게 이 화공, 화가가 그림을 그릴 때에 아주 정성들여 그림을 그렸을 것이다. 또 빈 공간이 적고 꽃과 줄기의 흐름이 아주 부드럽다. 그래서 빈 공간이 없고 꽃과 줄기 이런 것들의 흐름 자체가 아주 부드럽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미학적인 부분들에 대한 부분을 어, 중요시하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꽃에 관련된 부분, 개강 내에 들어있는 이러한 부분들의 감정 포인트, 문양 배치 등 감정 포인트는 꽃잎의 중첩과 색의 유연함, 또 선의 유연함, 다시 말해서 꽃잎 자체의 중첩과 꽃이나 줄기, 선의 유연함을 보아야 된다. 그래서 진품은 마치 회화 작품처럼 섬세하다. 비록 이 도자기 위에 그림을 그리고 소성에서 나온 그림이지만 마치 그 우리가 종이에다가 그림을 그린 회화처럼 아주 섬세하게 그려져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네 번째는 유약 표면입니다. 이 유약 표면은 법랑채는 얇은 유약 위에 안료를 올려 구, 구, 구워서 표면이 약간 불규칙하게 보이지만 우리가 흔히 볼 때의 빛 반사라든지 이런 것들을 보았을 때 아주 부드럽다. 이런 것들에 대해서 유의하여야 된다. 그래서 대부분 빛을 비추거나 후레쉬를 비추거나 등 해서 또 옆면, 또 루페로 사이드 라이팅 등을 하면서 유면들을 보는 거죠. 그래서 이제 유약 표면을 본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로 이제 모방품 같은 경우에는 법랑 안료 성분 차이로 반짝임 자체가 강할 수가 있다. 그래서 그런 강하게 빛이 반사되어져 나오는 것들에 대한 부분들을 또 비슷하게 만들어내려고 하겠죠. 그러나 그 차이에 대한 부분을 구별하기 위해서 이제 루페라든지 아니면 반사광을 이용해서 구별을 해야 한다. 그래서 이러한 유약 표면에 대한 감정 포인트 같은 경우에는 표면이 자연스러운 광택이 일어나는가 아니면 인위적인 코팅광이 일어나는가의 여부, 이런 것들을 중요시하게 바라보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기형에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는 이 완의 경우 구연부가 얇고 균일하고 또 전체 곡선이 매끄럽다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이제 감정 포인트 같은 경우에는 얇고 섬세한 기백이나 매우 가볍고 정밀한 부분, 이런 것들에 대해서 감정 포인트를 가져라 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실제 이것을 감정하기 위해서 필요로 하는 감정 요소로서는 자기 투광 검사, 그리고 이게 이제 아주 얇, 얇게 되어져 있습니다. 안에서 후레쉬로 비추면 거의 비칠 정도의 상황입니다. 그래서 자기 투광 검사를 보거나 아니면 현미경 관찰, 또 세 번째는 이제 적외선이나 에스알에프 성분 검사, 다시 말해서 이것이 십팔 세기에 해외에서 수입된 음, 법랑 안료입니다. 그럼 따라서 그때 시대 때 서양에서 수입한 성분 검사를 해서 그때의 안료가 맞는지 안 맞는지를 체크를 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만약 지금 이것을 다시 만들려고 한다면, 모방품으로 만든다면 만들 수 있겠죠. 그러나 그 성분 자체가 십칠 세기에 서양에서 수입한 안료 성분이 맞는지, 법랑 성분이 맞는지 안 맞는지가 가장 큰 요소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관지 하나만 본다고 해서 되는 것은 아니지만 지금 기본적으로, 어, 진품 여부를 나누는 그 기준점에 있어서 나오는 것들, 뭐 관지 특성, 채색 기법이라든지 문양 배치, 유약 표면, 기형이라든지 아니면 성분 검사, 아니면 자기 투광 검사, 현미경 검사 등의 다양한 검사를 모두 통과를 하게 되면 국제적으로 신뢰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본인이 가지고 있는 이런 붉은색 사자관지, 방향 내에 사자관지가 있는 기물이 있다면 다시 한번 이런 것들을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입니다. 그러나 적어도 제가 전국을 돌아다니고 또 가지고 있는 것들을 보았을 때 진품은 없었다. 따라서 그러한 진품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면 많을수록 어, 그것은 진위 여부에서 진품이 아닐 확률이 높다라는 관점에서 생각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보면 유약에 대한 부분입니다. 사진상으로만 볼 수밖에 없지만 그래도 어, 유약에 대한 부분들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색의 파스텔처럼 그런 색상감, 줄기, 꽃이라든지 놓여져 있는 여백, 선 이런 것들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색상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꽃잎이 중첩되어 있는 이런 부분들까지도 한번 보시고요. 그래서 이런 것이 있으면 집에 있는 것과 색감이라든지 그 다음에 반짝거림이라든지 중첩된 꽃, 선, 색깔 이런 것들을 한번 같이 비교해 보시기 바랍니다. 관지고요. 그리고 아랫면에 대한 부분입니다. 투영되어 있는 부분이죠. 어, 실제 사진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그려져 있는 꽃들에 대한 부분이고요. 각각 다 길상의 부귀, 영화, 그 다음에 뭐 길상의 어, 상징, 길상을 상징하는 꽃들입니다. 작약이라든지 모란이라든지 등입니다. 영상을 보시기 바랍니다. 예, 방금 보신 것이 강희 어, 법랑채로 어, 그림이 그려진 분홍지 법랑채 화해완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어, 금액적으로 약 삼백팔십육억에 어, 거래가 되었던 음, 작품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이 물론 개인이 소장하고 진품을 가지고 있으면 해외에서도 찾아옵니다. 어, 우리가 진품을 가지고 있으면 또 진귀한 것을 가지고 있는데도 어, 해외에 송출하지 못한다. 그리고 인정을 해주지 않는다라고 대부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정말로 맞다면 해외에서 다 각 크리스티든 소더비든 보넴이든 각자 자기들이 서로 와서 가져가려고 할 것입니다. 그런 관점에서 정말 진품이 있는데도 아, 그런 가치를 가지지 못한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이 정말 진품이 맞는가 라고 생각하십시오. 그리고 현재 일, 이십만 원, 뭐 백만 원 미만으로 사고 팔고 또 좋은 게 많으니까 나누어 준다, 나누어 준다고 하면서 파는 그런 사람들 말 믿지 마십시오. 다 가짜입니다. 그 진품 아닙니다. 그게 진품이면 제가 다 사도록 하겠습니다. 그 가격에. 그리고 진품이 있으면, 진귀한 품목이 있으면 언제든지 해외에서 찾아온다. 그렇지 못하다면 그러한 기물이 적다라고 보는 관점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원청화에 대한 부분들도 그 전에 말씀드렸지만 어쨌든 제 입장에서는 있을 수 있는 진귀한 품목을 찾기 위해서 이 방송을 계속 송출하고 있습니다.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